구름이 유튜브. 안녕, 제가 오늘은 이 슬라임을 만질 거예요. 많이 들어주세요. 어, 행복 안녕. 아, 나 지금 이거 내가 산 슬라임 만지고 있어. 아, 이거 뭐냐고? 이거는 뭔가 피규어야. 이쁘지? 어, 여우님 안녕하세요. 어, 여친 없으님 안녕하세요. 여우님, 집에 타지 말아주세요. 그건 방송에 나가서 해주세요. 여긴 제 방송입니다. 싸우지 말아주세요. 어, 행복아 잘가. 어, 루나 언니 안녕. 언니, 여우님 불소해줘. 아, 미안, 미안, 언니. 잘못 말했어. 언니, 여우님 차단해주라. 알았어. 응.
여우님이 차단되었습니다.
여러분, 이 슬라임 이쁘죠? 와, 아까 흐르기 못 보셨으니까 흐르기 보여드릴게요. 어? 뭐야? 아, 이게 그냥 떨어지네. 제가 아까 그냥 만져서. 어? 오빠 안녕. 에헤. 그럼, 너무 좋지. 아, 너무 좋다. 어? 잠시만.
야, 너 밥 먹어야지.
아, 알았어. 아빠 밥 먹을 거야. 여러분, 저 밥 먹어야 돼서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안녕.